N제곱이 짝수면 n도 짝수다를 증명하는 과정이다. 자, n이 홀수면 자, 홀수를 온전하게 표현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럼 얘는 자연수니까요. 그래서 얘를 2k에 마이너스 1 이렇게 할게요. 그래야지 여기다 1 넣었을 때 1부터 시작할 거 아닙니까? 그죠? K는 자연수니까요. 1, 2, 3, 4 이렇게 넣었을 때 홀수를 표현해야 되죠. 그죠? 그럼 여기 나와서 우리 n제곱 한번 하고 갑시다. N이 2k 마이너스 1이니까요. 제곱하면 이렇게 제곱이 되고 얘는 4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 이렇게 되네요. 그럼 2로 묶으면 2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여기가 2k제곱 마이너스 2k, 2k제곱 마이너스 2k 이렇게 돼요. 어때요? 괜찮습니까? 괜찮나요? 네네네네. 자, 그럼 나는 0 또는 자연수이므로, 자, 나가 이건데, 그죠? n제곱이 짝수면 n도 짝수이다. 그러면은 그의 대우명제, n이 홀수면 n제곱도 홀수다. 됐습니까? 자, 됐습니다. 그럼 나는, 자, 0 또는 자연수므로 n은 홀수이다. 하면 요 값이 k다 1부터 집어넣으면 0, 그죠? 0 또는 1 넣고 2 넣고 하면 자연수가 되니까 그거의 2배하고 더하기 1을 하는, 예, 그런 모양이니까 n제곱이 홀수다. 그러니까 대우가 참이니까 그 명제도 참이다. 뭐 이런 얘기예요. 그죠? 괜찮죠? 네, 좋습니다. 얘를 fk라고 했어요. 근데 f2를 필요로 하는 거니까 여기다 2를 넣으면 얼마가 돼요? 네, 3 됩니다. 3. 4 빼기 1. 자, 여기다 2 넣어볼게요. 그럼 얘가 8 되고요. 빼기 4 이렇게 되니까 얘는 4가 됩니다. 그래서 8번의 정답은 4번이 답입니다.